네, 안녕하십니까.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예, 드디어 제가 세 번째 제자를 한번 또 예, 모셔볼까 합니다. 네, 제가 첫 번째 제자, 두 번째 제자 아주 어, 잘 저한테 기술을 무료로 잘 받아서 아주 지금 잘하고 있고요. 우리 첫 번째 제자 우리 전영훈 군은 예, 지금 한 구 개월 정도 지금 제 밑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꽤나 근 긴 시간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 아주 지금 구 개월 동안 하면서 이제는 어, 너무 잘합니다. 예, 그래서 저 못지않게끔 아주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만간에 지금 또 매장을 얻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지금 매장을 구하기도 하고 상권 분석부터 해서 매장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조금, 조금 뭐 본인이 마음에 드는 매장이 아직 없다 보니 예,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예, 조만간 좋은 매장이 빨리 나타나서 좋은 스시집 빨리 창업을 해서 예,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우리 또 전영훈 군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두 번째 제자 우리 서지성 군, 예, 지금 송파에서 지금 열심히 지금 또 일하고 있습니다. 예, 가끔 전화하면은 아, 사장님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예, 힘든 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응? 힘들어야 돈이 들어오는 거지 한가하면 돈이 들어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힘들게 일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또 힘든 만큼 예, 또 이렇게 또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이게 자영업자도 굉장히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기술 배워서 이 초밥이란 이 기술을 배워가지고 그래도 이 송파에서 예, 자리 잡아서 장, 장사를 한다는 게 아, 너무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예, 우리 첫 번째 제자, 두 번째 제자 전부 다 제가 화이팅하길 바라고요. 예, 우리 첫 번째 또 우리 제자 이제 예, 오픈하면은 우리 또 스시마루 또 일 호점이 되고, 네, 지금 송파 또 우리 스시마루 이 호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예, 그래서 또 제 세 번째 제자, 예, 또 세 번째 제자를 한번 모집해볼까 합니다. 예, 근데 제가 왜 세 번째 제자를 모집을 하냐? 실은 어, 얼마 전에 예, 아, 부득이 좀 아쉽게 한 달 정도 하고, 어, 다 교육을 완벽하게 다 수료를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쉽게 좀 못했는데, 그래서 예, 저에게는 이제 또 제자라고 하면은 그래도 제대로 여기서 교육을 받고 배워서 창업을 해야 제자로 인정이 되는 거지, 와가지고 중간에 포기하고 가시는 분들은 제자가 아닙니다. 예, 그냥 잠깐 왔다 지나가는 분이기 때문에 예, 그런 분은 제가 삼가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실 때 뭐 그냥 호기심에나 뭐 이런 걸로 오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 호기심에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이 바뀌는 건데 대충 와가지고 뭐 그냥 뭐 배워가지고 뭐 하려고 이런 게 안 됩니다. 응? 자영업자가 얼마나 힘든 건 다 아시지 않습니까? 힘들, 정말 힘들어요. 어? 어떤 사람은 아, 나 어, 뭐 그냥 뭐, 나 뭐 할 게 없으니까 장사나 하지? 아, 장사나 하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장사가 가장 힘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시마루에 와서 이 기술을 배우시려고 하는 분들은 모든 걸 내려놓고 배우셔야 돼요. 예? 여기서 기술 배울 때 뭐 일을 가려서 하면 됩니까? 일 가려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다 해봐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그냥 뭐 기술만 배우겠다? 그럼 기술만 배우겠다는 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세 번째 제자분 어떤 분이 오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솔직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솔직히 이거를 계속 할까 말까. 예? 제가 이걸 하는 취지는 제가 무슨 뭐 개인적으로 무슨 뭐 영예를 얻거나 뭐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일부 또 주위에서는 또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예? 제가 뭐 이걸 해서 뭘 어떻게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막 그런 얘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세 번째 제자 하는 것도 좀 굉장히 좀 고민을 좀 많이 했고, 뭐 주위에서 동생들은 아, 형님 이거 왜 합니까? 그냥 형님이 뭐 뭐가 부족해서 이렇게 합니까? 그냥 편하게 그냥 하세요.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예, 또 이게 저도 솔직히 그 말을 듣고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하지 말아야 될까? 정말 하지 말까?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던 그 마음, 순수했던 이 마음이 짓밟히는 게 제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저는 제가 정말 어려웠을 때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저같이 어렵게 해, 살았던 분들, 또 뭔가 좀 새로운 삶을 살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뭐 큰 도움은 아니겠지만은 이 조금이나마 그래도 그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 초밥 무료 기술 전수를 하는데, 예? 상당히 좀 아, 안타까워요. 솔직히 말해서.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 번째 제자 제가 다시 한번 또 한번 도전을 해봐서 좀 좋은 제자가 들어와서, 예? 좋은 제자분이 좀 오셔가지고 정말 기술 잘 배워가지고 우리 첫 번째 제자, 두 번째 제자처럼 성공해서, 응? 잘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세 번째 제자를 또 받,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초밥에 관심 있거나 초밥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제 그 유튜브 보시면은 밑에 제 그 메일이 있을 겁니다. 메일하고 저 매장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셔도 되고 전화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랑 만나서 상담한 후에 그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고요. 상담을 하고 난 후에라도요, 또 바로 저한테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상담을 해보고 또 사연을 들어보고 이 친구가 정말 절실한지, 그리고 제대로 배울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저는 좀 꼼꼼히 좀 따져볼 겁니다. 이번에는 대충대충 하려고 하는 분들이 아닌 정말 진심으로 마음적으로 나는 이제 이걸 배워서 내 평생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을 저는 좀 알려주고 싶고 그런 분을 뽑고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또 초밥 무료 기술 전수를 세 번째 또 제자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나서 또 나는 초밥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요, 편하게 오셔서 매장에 오셔가지고 저랑 상담을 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삼 개월을 배우든 오 개월을 배우든 육 개월을 배우든 본인이 이제 쓰는 재료 이런 것들은 본인이 부담하셔야 된다는 거는 분명히 제가 또 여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갖고 있는 이런 기술, 초밥, 초밥 만드는 기술, 뭐 생선 잡는 거, 뭐 요런 등등 여러, 여러 가지 일들은 제가 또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용기 내서 한번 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배워가지고 초밥집으로 성공할 수 있으면요, 저는 그걸로 행복합니다. 그걸로 만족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이 와서 배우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저희 세 번째 진정한 제자분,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스시마루 또 하실 분을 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저에게 뭐 메일이나 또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즘 뭐 자영업자들 굉장히 힘들지만은 그래도 우리 스시마루는 뭐 어느 정도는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 제자들도 잘 하고 있고, 우리 영우군도 이제 조만간 또 초밥집을 어, 얻게 되면은 더 잘 되지 않을까. 아마 정말 잘 될 겁니다. 예, 저는 자신이 있고, 제가 우리 제자들한테 제가 하는 말이, 야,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푸짐하고 싱싱하게만 주면은 돼. 응? 그렇게 하면은 손님들을 알아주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자, 저와 같이 함께 꿈을 가지고 또 스시마루 제 세 번째 스시마루를 할 수 있는 분의 또 만남을 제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